수연이 봤어?
너무 웃겨.
어.
맞아. 그 컵도 캐릭터가
이건 무슨 모양이죠? 아, 아.
이게 다 지역이네.
아, 지역이에요, 이것도?
음, 카, 난 아니야.
아, 써져 있구나. 아.
나는 꽃밭.
어. <laughs> 먹어보지 않고서 모르겠어.
먹어볼래?
나 한 입, 어, 궁금해.
장미를 우걱우걱 씹어먹는 느낌. 이거 우리 거라고. <laughs> 그럼 막 어쩔 때는 애들한테 갖다 주기도 하고.
지유한테 말했는데 걔 까먹을 것 같아, 걔. 어.
근데 요즘에 뭐 학교 갈 때 많지 않아? 막 행사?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어, 맞아요, 맞아, 맞아.
가, 갔을 때 하긴.
이제 없어. 지금 온유 농구 practice 있어서 wellness center라고. Wellness center 설명 좀 해줘.
그냥 community gym gym 체육관, 동네 체육관.
지금 십칠 도, 체감 온도 십사 도. 아니, 오월 말인데 십사 도가 말이 돼?
날씨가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지. 너무 추워. 들어오면 여기 보이는데 바로 농구 코트가 있고 일, 이 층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들어오면 바로 큰 농구 코트가 있고. 어, 주연이 어머님이시다? 어? 주연이 어머니. 아, 연습, 연습. 아, 아, 온유도 여섯 시 반에 있어요. 아. 여기는 저희 동네 최근에 새로 생긴 스타벅스예요. 거의 여기 허허벌판이었는데 이렇게 생겼답니다. 온유 농구 practice 하는 동안에 잠깐은 내일, 선-, 내일 마지막 날이어서 학교 gift card 사러 왔어요. 아빠 문 잡아준다. 들어가자. 컵이랑 텀블러 파는 데가 있고. 이건 뭐지? 우와, 귀엽다. 이런 것도 팔아. 귀엽네요. 되게 깔끔하게 나왔다.
샀어? 뭐 마실래?
Strawberry 지유 맛있는 지유야, 너 strawberry 마실래?
Strawberry? 힘을 줘야지. 여기 테라스가 있었네? 몰랐어. 오. 어, 진짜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어, 자리도 넓네. 아, 여기서 나중에 구역 모임하고 커피 마시러 되겠다. 날씨 좋은 날. 왜 맨날 웃어?
아, 여기 스타벅스 고.
왜? 어, 맨날 웃어. 내가 얘기하면.
너 세상에서 제일 웃겨.
어?
세상에서 제일 웃겨. 아, 침 튀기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스프링클러야.
<laughs> 침 아니야.
진짜 스프링클러야, 봐봐.
<laughs> 오빠, 여기 끝나고 여기 애들도 놀릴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나무 오픈. 어디 어디 애들 어디.
어? 여기? 여기 놀릴 수 있어. 여기 약간 막혀 있잖아. 내꺼. Happy Tuesday. Thank you. 이런 분위기로.
저는
아, 바본가? 바본가 봐, 오빠. 여기 조그만데 이거 들어갈 줄 알고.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주희가 잘 가져왔을까요? 차가 불이 계속 켜져가지고 가보고 있어요. 시간 달려서 이제 가야 되는데 출발했습니다. 집에 갈 때 장을 보고 갈 거예요. 이거 귀엽다. 이것도 귀엽다. 이십사 불인데 여기 애들 건데 여기 또 근데 이런 무늬 있는 이거 좀 괜찮다. 이런 것도 있어. 요 색깔 예쁜데 회색 회색도 예쁜데.
십사, 구칠. 장을 후딱 보고, 장 후딱 보고 밥 먹고 집에 가려고. 이 근처에 다 트레이더조랑 코스코가 있어서 여기 온 김에 이제 해결하고 가고. 와, 이거 되게 예쁘다. 음, 맛있을 것 같아. 카라멜 커피, 커피가 들어있는 커피가 얼마나 들어있죠? 그리고 호두, 토마토. 방학이니까 조금씩? 그죠? 이거 이 점 구구인데 두 개가 고민되네. 요거 사기로. 아, 크림, peach 크림이고 이 점 칠 black garlic 사려고 왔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빵에다가 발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아, salted로 버터. 귀여워. 우와, 이거 뭐지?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두 개. 커스터드 있고 이 점 구구 몇 개 들어있을까? 두 개 일단 집어볼게. 보바.
오 점 구구에 뉴욕, 뉴욕. 성 hash brown. 이거는 삼 점 칠. 이것도 이거는 사 점 사. 이거 사볼게요. 괜찮다.
Receipt in the bag, okay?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짠. 크랜베리 walnut? 대박. 대박. 다시 돌아왔어. 하나 더. 호호. 일단은 이름 짱 길어. 또 이 되게 예쁘게 돼 있어. 좀 거칠고 더 바삭한가 봐요. 이게 돈가스 만들어 먹을 때 써보려고 일단 한 팩 샀습니다. 뿅! 자주 사 먹는 아몬드 클러스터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사봤어요. 근데 안에 potato chip 들어있고 corn chip도 들어있고 프레즐 이것도 같이 들어있대요. 첫 번째 일단 궁금해서. 오!
음, 안에 요 칩 애들이 좀 씹히는데 아무래도 초콜릿, 밀크 초콜릿 맛이 좀 더 강하다. 냉장고 안에 두고 차갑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맨날 사는 빵 떨어지면 안 돼서 이거 샀고, 빵 위에 이거 발라보고 후기를 말씀드려볼게요. 이거 연어 스테이크 찍어 먹을 때 자주 먹는 소스예요. 두 개. 두 개 넉넉히 샀고, 지유가 좋아하는 버섯이어서 이거 샀습니다. 향 진짜 팩을 뚫고 나와. 어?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 음, 향이 좀 있는데. 파스타 해 먹으려고요. 두 개랑 마늘만 있으면 끝. Fish 너겟 맛있다고 하네요. 이거 샀어요. 이거 맛있다 그러던데 직원들이. 좀 녹았으니까 한번 뜯어봅시다. 음, 딸기는 없네? <laughs> 있는 줄 알았어. 세 시간 동안 해동한 후에 먹으래요. 해동된 후에는 냉장 보관하지 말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먹으라고 하네요. 다시 냉동하지 말래요. 이것도 샀어요. 이건 치킨 샐러드 타코야키 사봤습니다. 이따가 전, 저녁에 한번, 어, 먹어볼게요. 새로 나왔다고 해서 이거 새로 나왔는데 너무 궁금한 거지. 그러니까 파스 아니 네. 이거 냄새 왜 그래? <laughs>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 여전히 파스. 이거 놔뒀다가 부엌 사람들이랑 같이 먹어, 먹고 좀 의견을 좀 나눠봐야겠어. 좀 호불호 있을 것 같아요. 닫고 있어. 이렇게 두 개 있었거든요. 나란히. 얘만 사세요. <laughs> 그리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가득 들어있다. 여기 나와있는 거 약간 조청유과 맛 난다. 그거보다는 좀 덜 단? 얘는 음! 음! 얘가 킥이네. 스파이시 잡았다. 오늘 아침에 먹었거든요. 진짜 부드러워. 이거는 진짜 열 개 정도 사야 될 것 같다고. 고급진 맛이다고. 음.